안녕하세요. 개소리뷰하는 차국장입니다. 11화에서 가장 궁금했던 장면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민현서가 왜 지선우를 미행한 걸까? 여기에 대한 해답은 오로지 11화의 민현서에게 있었습니다. 이 영상은 오전에 업로드한 박인규 뇌피셜 영상과는 다른 민현서가 범인일 수도 있다는 예상을 깔고 만든 뇌피셜 영상입니다. 먼저 예고편에서 나왔던 민현서와 지선우의 대사들을 들어보면 내가 왜 인규에게서 못 벗어났는지 아세요? 불쌍했거든요. 라고 말하는 민현서 다음으로 나랑 둘이 있을 땐 안 그랬는데 어딘가 모르게 꽉 차 보이더라 라고 말하는 지선우의 대사가 붙어서 나왔습니다. 이어지는 대사라고 생각해보면 지선우의 대사가 박인규를 두고 하는 말처럼 들리는데요. 예고편을 계속해서 반복해 듣다 보니 왠지 지선우는 민현서에게 하는 말이 아닌 것처럼 들렸습니다. 꽉 차 보였던 사람이 민현서였다면 하는 생각이 든 거죠. 민현서가 범인으로 밝혀진 후에 지선우에게 털어놓는 이야기 중에 한 줄이었고 고예림이나 설명숙과의 대화 중에 민현서를 생각하며 나온 지선우의 대사였다면 그럴싸해 보였습니다. 민현서는 타살 가능성 또한 배제할 수 없다는 기사를 보며 굉장히 불안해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반지를 건네며 도와주실 거죠? 라고 했던 민현서는 자신이 범인으로 몰렸을 때 반지를 내밀며 자신을 변호해줄 지선우를 만들기 위해 반지를 건넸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예고편에서 이태호가 잃어버렸던 반지를 다시 들고 있는 장면과도 이어질 수 있겠죠. 민현서가 용의자가 되었고 지선우는 반지를 들이댔지만 이태호가 풀려났다면 그런 장면이 충분히 연출될 수 있지 않았을까요? 다시 돌아와 지선우는 민현서에게 이태호 뒤엔 여병규가 있다. 딸을 위해서 어떻게든 이태호에게 혐의가 가는 건 막을 거다 라는 말을 했었죠. 불안해진 민현서는 현장에서 주운 이태호의 반지를 건넸고 전화를 기다리며 초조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빨리 반지를 증거로 이태호가 범인이 되어야 하는데 소식이 없으니 직접 움직여야 했겠죠. 퇴근하는 지선우의 뒤를 밟은 민현서는 경찰서로 가는지 반지를 이용해 이태호가 범인이 되는지 확인하고 싶었을 겁니다. 하지만 경찰서로 가지 않고 어디론가 이동하는 지선우를 미행한 민현서는 여병규와 함께 있는 지선우를 보고 엄청나게 불안했을 겁니다. 여병규가 손을 쓰기 전 먼저 이태호를 범인으로 만들어야겠다 생각했을 테고 빠르게 경찰서로 가 신고를 해버린 거죠. 그리고 지선우에게 전화를 걸어 더 이상 패 끼치지 않겠다. 지금부터 내 문제는 내가 알아서 하겠다 라고 말하며 지선우가 여병규를 이용해 움직일 계획을 막아버리려 했을 겁니다. 상상하다 보니 너무 그럴싸해서 진짜 말도 안 되게 민현서가 범인이면 어떡하지? 걱정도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그냥 개소리뷰 같으신가요? 곧 있으면 밝혀지겠네요. 모두를 기대하게 만들었던 12화 다들 재밌게 시청하시고 저는 12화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